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런 약물에 의존하기보다는 한방치료를 선택을 해보는 게 실제로 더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 한방치료는 결국 처음부터 끝까지 한 가지를 목표로 합니다. 바로 잘못된 면역계 이상을 바로잡는 걸 목표로 이 탈모를 개선을 하거든요. 실제로 이제 발모제라는 건 잘 존재하지가 않습니다. 현재 발모제라고 알려져 있는 양약 처방들도 거의 대부분 다 호르몬을 조절하는 약물들이거든요. 근데 이제 한방치료는 단순히 그런 부분이 아니라 면역계 자체를 바로잡는 것을 목표로 치료를 하게 되고요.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한약재 중에서 인삼, 오가피, 오미자, 홍경천 같은 약물들은 이 면역계 이상을 바로잡아주는 아답토젠이라고 하는 물질이 풍부하게 있다는 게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약물들을 기본으로 한 체질 한약을 복용을 하는 게 이 친구에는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. 다만 분명한 거는 이 친구가 벌써 7년 가까이 이 질환으로 고생을 했기 때문에 치료 자체가 지금은 쉬운 상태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모든 병이라는 게 이 그동안 병에 진행된 기간에 비례해서 치료 기간이 필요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도 의료진과 충분히 교감을 나누면서 장기간을 예상하고 치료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.